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복부 데이비스 문제풀이 강의 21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GB part 101번 문제부터 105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 먼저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GB part 검사하고 있는데 내부에 smooth한 echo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artifact로 생각이 되어지는데 GB part에서 흔하게 보여지는 허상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정답을 찾아보면 A번과 B번, C번 모두 해당되기 때문에 2번을 정답으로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내부에 생기는 reverberation, side lobe, slice thickness는 모두 GB 내부에서 관찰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것들이 GB 내부에서 관찰되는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각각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가 보다 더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물리 파트 쪽을 참고하셔서 내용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부분들은 버인 교재라든지 유튜브에 있는 물리 문제 해설 강의에 있는 내용 정도만 잘 체크하시면은 충분히 문제풀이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GB part 문제지만 이 내부의 허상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개념 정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GB 쪽에서 irregular mass라는 표현이 있네요. 이런 mass lesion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hypervascularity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에서 multiple한 stone, 담낭 결석이 여러 개가 같이 관찰되고 있대요. 이런 것과 연관된 보기를 선택하는 건데요. 정답은 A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mass 자체의 경계가 irregular하고 그리고 내부에 칼라 도플러상의 혈류 증강이 있는 상태, 그건 cancer를 의미하는 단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GB cancer에는 추가적으로 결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A번을 정답으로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관련된 영상 보시면 이 담낭 내부에서 정확하게 경계를 짓기가 좀 어려운 형태가 보여지고 있어요. 영상에선 보여지고 있지 않지만 컬러 도플러를 적용한다면 내부의 혈류 증강이 관찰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은 shadowing이 떨어지고 있죠. 이쪽에는 아마도 결석으로 의심되는 그런 구조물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담낭 cancer에서는 이런 식의 stone도 동반될 수 있다는 거 같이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아침 식사를 검사 전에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표현은 식후에, 식사하고 난 뒤에란 뜻인데요. 식후에 담낭은 어떤 식으로 보여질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관련된 정답을 찾아보면 D번을 선택할 수 있겠는데요. 담낭이 이제 contraction, 수축되어져 있지만 보시면은 asymmetric하게 동심원 형태로 균일하게 두꺼워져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diffuse하게 퍼져 있기보다는 좀 동심원 형태로 전체적으로 두꺼워져 있는 게 정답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관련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상태가 이제 공복 시에 나타나는 담낭벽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식사하고 난 다음에 또는 음식물을 섭취하고 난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벽이 두꺼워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만약에 환자가 식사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벽이 두꺼워져 있다면 이건 질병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따로 판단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검사할 때는 식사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도 검사 준비와 또는 진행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GB 쪽을 검사하려고 하는데 위치 찾기가 좀 어렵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부학적인 랜드마크를 사용해서 담낭을 잘 찾고 싶은데 어떤 구조물을 이용하면 좋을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D번에 있는 falciform ligament인데요. 그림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보시면 해부학적으로 위치 관계를 봤을 때 이 GB fossa 주변에 falciform ligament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구조물을 찾은 다음에 담낭을 찾게 되면 보다 더 용이하게 검사가 진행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이 담낭 찾는 것 자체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굳이 이 구조물을 찾고 랜드마크를 삼아서 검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문제로 출제가 됐을 때 이제 인접한 구조물을 물어보는 패턴이고요. 보기를 다시 보더라도 담낭이 위치하고 있는 GB fossa 주변에 위치한 구조물은 여기 있는 D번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임상적으로 적용한다기보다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을 때 나올 법한 그런 패턴이고요. 참고적으로 내용 정도만 파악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담낭 쪽 검사하고 있는데 cholelithiasis가 의심이 되었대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결과적으로 용어에 대한 문제고요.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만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정답은 B번에 있는 GB stone을 의미하는 표현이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공부하실 때는 연관되는 표현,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표현 모두 같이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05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